습니다.
제4회 함양군 축산가족 한마음 대회를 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였습니다. 2017년 7월 21일.
농축산과 가축위생계 지역의 축산 발전과 축산인의 권익 보호에 앞장섬을 있어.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157호 한국남 예, 전체 차렷 경례.
부정적 인식과 과도한 규제로 신규 진입을 사실상 봉쇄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 소통하여 상생의 길을 찾고 사랑받는 축산업이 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더불어 우리는 축산업의 부흥과 새로운 도약을 위하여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각 축종별로 고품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행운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란법까지 시행되어 축산업을 더 어렵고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축종별 회장님들 먼 길 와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영란법까지 시행되어 축산업을 더 어렵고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단체장님께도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경쟁력을 갖추어 어려운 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극복해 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함께하면서 축산업이 더욱더.
민선 6기 들어서 사과, 양파, 꽃감을 각 작목당 500억씩 소득을 향상시켜서 농업을 중심으로 해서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를 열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지금 차근차근 잘 이행되고 있고 우리 양파가 한 종목에 1,000억 시대가 온다면은 축산단체 여러분들은 총소득이 2천억이 넘어야 안 되겠습니까?
남성훈 회장님, 사무국장을 맡으신 한국낙농육우협회 홍용기.
하나, 고품질의 축산물 생산을 하기 위하여 사양관리를 최선을 다한다. 하나, 사용 가능한 모든 축사를 사용하여 사육 두수를 최대한 확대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